안녕하세요, 이슬이 변리사입니다. 사업하실 때 상호 등록은 그래도 다 하셔야 되는 것을 알고 상호 등록은 마친 다음에 사업을 하시잖아요. 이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내가 내 상호명을 상호 등록은 마쳤는데 내가 상표 등록까지 해야 되나요? 도대체 왜 해야 되죠? 내 상호를 그냥 내가 상품 포장지나 간판에 쓰려고 하는데 상표 등록까지 왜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상호랑 상표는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상호 등록을 받고 내 상호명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타인의 상표권을 침해한 것이 되어서 민형사적 법적 조치를 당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 상호명을 쓰고 있는 경우에도 상표권 침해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상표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상호라는 게 뭐죠? 상호는 결국 회사 이름입니다. 내가 내 회사를 이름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게 상호예요. 이제 근데 이거는 회사 이름이 이렇다라는 것이지 상표로서의 기능까지 부여해 준 게 아닙니다. 상표라는 것은 상품이나 서비스의 출처 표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것, 결국 자기의 상품과 타인의 상품을 식별시켜 줄 수 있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상표입니다. 상호 등록을 받은 내 상호의 사용 범위는 정말 상호로서의 사용입니다. 내 회사 이름이 뭐다 서류에 표시하거나 이거는 내 회사 명이다 라고 이제 일반적인 글자체로 이제 특별한 도안화 없이 도형이랑도 결합하지 않고 그냥 표시하는 것이 상호로서의 사용입니다. 반면에 이걸 넘어서 내가 내 상호명을 상품 포장지에 부착하거나 간판에 표시하고 홈페이지에도 도형이랑 결합해서 내 상호명을 이제 표시를 했을 때, 이때 수요자들은 이걸 단순히 상호로서 보는 것을 넘어서 상품에 대한 출처 표시로도 인식할 수가 있겠죠. 상품에 표시되어서 하나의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서비스에도 마찬가지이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결국 내가 내 상호명을 사용한 것이지만 내 상호로서의 범위를 넘어선 결국 상표로서의 기능을 발휘되도록 사용을 한 것이기 때문에 상표 등록도 받아줘야 됩니다. 순전히 상호로서만 사용한 경우에는 상표 등록을 받지 않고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 내 상호명을 사용해서 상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면 상표로서의 기능이 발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도형이랑도 결합이 돼선 안 되고 어떤 글자체를 독특하게 도안화해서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제약이 많아요. 결국 어떠한 브랜드로 인식되지 못해야 되는데 이러기 쉽지 않죠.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많은 분들이 실제 거래사회에서 상호명을 브랜드명으로 차용을 해서 브랜드화 시키는 경우가 많죠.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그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 상호 등록을 했을 때 필수적으로 이게 브랜드명으로 일치시킬 필요가 없어요. 이 브랜드명은 결국에 상표 등록을 시켜줘야 되는 대상입니다. 따라서 내가 상호 등록을 한 다음에 이것을 상품이나 서비스의 출처 표시로서도 기능이 발휘될 수 있도록 사용을 하고자 한다면 이제 여기서 범위, 이 상호로서의 기능을 넘는 상표로서의 기능까지도 부여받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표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하실 때 상호 등록을 꼭 해주신 것처럼 상표 등록도 같이 해주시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